안녕하세요. 다시 여러분 곁에 찾아온 해인입니다. 마음이 너무 아프다 못해 심장이 아픈 그런 날이기도 하고요. 여러분도 이런 날이 있으셨으리라 저는 생각됩니다. 아무리 노력해도 내 마음 몰라주는 사람, 그리고 그 사람이 한 침대를 써온 사람이라면 마음은 더 쓰리고 아플 것 같아요. 오늘은 한 침대 쓰는 사람의 월급날이에요. 그 사람 통장에 들어온 잔고가 오백이십만 원 중에 남겨진 잔액은 백이십 원. 그 순간 여러분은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? 전 비굴함, 배신감, 경제적 잔인함, 순간 별별 생각이 다 떠올랐지만 시원한 물 한 잔으로 내 마음을 달래보았습니다. 그 사람은 본인 감정을 조금만 건드리는 말만 해도 돈 가지고 장난을 치곤 하거든요. 그동안은 쉬지 않고 일해온 제가 번 돈으로 아이를 다독이며 살았지만 지금 현재 이십칠 년 했던 사업을 접고 집에서 뭔가를 하고 이렇게 여러분들과 담소도 나누게 되니 저에겐 큰 희망이고 더 큰 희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저도 알아요. 이런, 이건 사랑이라 할 수도 없고 이것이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라 말할 수 있을까요? 전 이런 일들이 최근 몇 달 전부터 생겼지만 제가 모아둔 돈이 있을 거라는 착각에 생활비를 건너뛰곤 하지요. 그런데 이런 날일수록 저는 더 용감해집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더 보고 싶어 유튜브를 켭니다. 왜냐하면 저처럼 아파하는 누군가가 오늘도 이 영상을 기다릴 수 있으니까요. 그래도 우린 절대 무너지지 말아요. 우리가 무너지면 아무도 나를, 우리를 대신 일으켜주지 않습니다. 절대로요. 그래서 오늘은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. 괜찮아. 그래, 괜찮아, 해인아. 또 잘 이겨내고 있고 잘 버텨내고 있어. 참 잘했어. 여러분도 잘 하고 계시잖아요. 상처받아도 살아있는 나 얼마나 소중한지 잊어서는 안 됩니다. 저처럼 너무 오래 참지 마세요. 오늘도 내 마음 꼭 안아주세요. 잘했다고 말해주세요. 오늘도 저는 제 마음 잘 다독여 봅니다. 오늘도 함께 또 하루 잘 살아주셔서 고맙습니다. 내일은 또 해가 뜨겠지요. 여러분, 저는 이럴 때마다 용감하고 당당하게 그래, 그럴 수 있어 라고 미소를 짓고 웃으며 넘어갑니다. 그래야 내 마음이 편하니까요. 내 마음 아프지 않게 오늘도 남은 시간 나를 잘 다독여 주시고 내일의 해가 뜨듯이 저희 인생에게도 꼭 무지개는 또 뜰 거고 빛나는 해를 볼 수 있는 그날까지 여러분 무너지지 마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오늘 해인이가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항상 용기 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잘 살아주셔서 또 감사하고 저는 여러분들 덕에 이렇게 고맙고 또 감사하고 그래서 희망을 놓지 않고 당당한 여자로, 엄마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. 여러분, 사랑합니다. 오늘도 내일도 화이팅입니다.